이분은 노년이 외롭고 고독할 수밖에 없다는 거지. 지금 팔십일신데 외롭고 고독하다. 이렇게 화려한 시절을 보내신 분인데 지금 노년이 고독하고 외롭다. 이래, 그러면 이분은 이제 이 정도 연세되면 남는 건 가족밖에 없는데 밖에서는 간쓰게 다 빼주고 남일이라면 있는 거 없는 거 다 퍼주시는 분인데 집에서는 안 그랬으면 내 집에 들어오면 밖에서 못한 걸 내 집 식구들한테 푸는 거라니까.
음, 어,
그런 분들이 있어. 뭐 자기 하고 싶은 대로 다 하고 사신 분이라 여한은 없을지 모르겠지만 내가 지금 볼 때 이분 처지가 안쓰럽다. 짠하다. 근데 이분 같은 경우에 올해 조심해야 돼. 건강. 올 내년 이분 또 몸에다 칼을 대야 되는 수가 또 들어와.
어.
어디 수술을 하신다든지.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 드릴 분은 연세가 좀 있으시거든요.
음, 음,
근데 이분의 성향을 좀 중심으로 잘 봐주셨으면 합니다.
음, 음,
사주 드려볼게요.
음.
남자분이십니다.
팔십사 년? 팔십. 아우, 이분은 굉장히 화려한 시절을 보내신 분이네.
음,
팔십이 넘으셨는데 이분 같은 경우는 뭐 이름도 날릴 만큼 날리고 많은 사람을 끌고 다니시는 분이거든. 인기도 있고 명예도 있으시니까 이분도 팔십이 넘으셨어도 이분 연예인이야?
연예인이십니다.
어.
배우예요.
사람 자체는 이분은 호인이라고 봐야 돼. 호인.
음,
주위 사람도 잘 챙기고 선배 후배도 마찬가지고 친구도 술 좋아하고 사람 좋아하고 여자도 <laughs> 좋아하시고 어.
여자도 좋아. 어,
술 좋아하시는 분들이 당연히 옆에 사람이 있고 술 좋아하시면 당연히 여자가 또 꼬이게 돼 있지.
음,
이런 이분의 특징은 뭐냐면 밖에서는 남들한테 간쓸게 다 빼주시는 분, 집안에서는 전혀 다른 분이 되시는 거지.
네. 어,
이분 사주는 한량의 사주야. 한량의 사주.
음,
근데 남자분인데도 이분은 고란살이 있다?
그거 어떤,
고란살이 있다는 거 외로운 사, 외로울 고자를 써.
음,
그리고 어, 이분은 노년이 외롭고 고독할 수밖에 없다는 거지. 지금 팔십일신데 외롭고 고독하다. 이렇게 화려한 시절을 보내신 분인데 지금 노년이 고독하고 외롭다. 이래, 그러면 이분은 이제 이 정도 연세되면 남는 건 가족밖에 없는데 밖에서는 간쓰게 다 빼주고 남일이라면 있는 거 없는 거 다 퍼주시는 분인데 집에서는 안 그랬으면
음, 음,
우리가 조금 뭐라 그러지? 그 뭐지? 팽당한다 그러지 가족들한테?
네.
그럴 수밖에 없겠지. 아니면은 뭐 우리가 아버, 아버지 자리나 남편 자리를 이제 나이 먹고 힘 빠지고 그러니까 무시한다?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고독하고 외로울 수밖에 없겠지.
음,
금전은 가지고 가시는 분이야, 이분은.
네.
젊어서는 상관없어, 혼자라도. 근데 나이 먹을수록 주위에 사람이 많아야 되거든, 사실은.
음, 음,
내 발등 내가 찍은 격이라고 봐야 되겠지, 이분은.
음,
원래 그래. 밖에 나가서는 참 호인이라는 소리 듣는데 집에 들어오면은 그냥 가부장적이고 자식들한테나 아내한테나 참 못하는 사람들 많아. 밖에서는 다 인정받는데 내 집에 들어오면 밖에서 못한 걸 내 집 식구들한테 푸는 거라니까.
어,
그런 분들이 있어. 뭐 자기 하고 싶은 대로 다 하고 사신 분이라 여한은 없을지 모르겠지만 내가 지금 볼 때 이분 처지가 안쓰럽다. 짠하다. 근데 이분 같은 경우에는 올해 조심해야 돼. 건강. 올 내년 이분 또 몸에다 칼을 대야 되는 수가 또 들어와. 어디 수술을 하신다든지.
어. 이분은 그러면 이렇게 쭉 일생을 놓고 보면 노년이 가장 안 좋으신 거예요.
음. 노년이 가장 안 좋은 거지. 젊어서는 뭐 <laughs> 천마디가 화려한 시절을 보냈다고 하는데 이 화려한 시절을 보낸다는 게 젊어서 물론 좋은 거지.
아!
젊어서 개같이 벌고 나이 들어서 그 번 돈 갖고 정승같이 쓰고 정승 같은 삶을 살아야지 좋은 거야.
음,
노년에, 노년이 좋아야지. 젊어서 고생해도 돼. 젊으니까. 근데 노년이 큰 돈이 없다 하더라도 존경받고 대우받고 이러고 살다가 가셔야지 노년이 좋은 거거든. 근데 이분은 젊어서는 대우받고 존경받았을지 모르겠지만 나이 들어서는 그렇지 않다.
네네. 음. 이분은 요즘에 저기 아빠하고 나하고 라는 프로그램, 네.
아, 나는 그런 프로 몰라.
그 이승현 씨 저번에 찍으셨잖아요.
음,
거기에 나오시는 따님하고 같이 나오시는데 이분은요, 백일섭 씨입니다.
음. 백일섭 씨?
네.
어머, 나 백일섭 씨 되게 좋아했는데.
되게 푸근한 그런 느낌이시잖아요.
어. 아니, 그리고 예전에 나, 나 어릴 때 우리 외삼촌이 방송국에 계셨어.
음,
배우는 아니시고 거기서 이제 일을 하시는, 방송에서 일을 하시는 분이셨는데, 연예인 체육대회를 나를 데려가셨거든?
네. 어,
거기서 백일섭 씨를 봤는데, 너무 잘생긴 거야. 나 어렸을 때 봤을 때.
음, 아, 잘생기셨어요?
어, 젊었을 때 봤을 때 너무 잘생긴 거야. 근데 지금 보면은 우리가 이렇게 푸근한 아저씨 스타일이잖아. 옆집 아저씨 같은.
예.
그런 스타일인데 젊었을 때 내가 봤을 때는 너무 잘생겼었어.
어,
실제로 보면 보여지는 것처럼 그렇게 푸근한 아저씨 상이 아니었어. 내가 어렸을 때는. 내가 고등학교 때인가 중학교 때인가 그 무렵이었는데.
음, 네. 이분은 그, 현재 졸혼 구 년 차이시고요.
졸혼을 왜 해? 그냥 잘못, 젊어서 잘못한 게 있으면 용서를 구하고 더 잘하면 되지.
따님과는 칠 년 만에 다시 연락을 하시고 지금 이 프로그램에 나오고 있습니다.
왜? 왜? 딸하고는 왜?
그냥 딸도 엄마만 중하냐 뭐 요런 것들이죠. 그래서 그랬는데 참 무서운 아버지셨대요.
엄했구나.
음. 근데 이제 백일섭 씨는 평생을 같이 사는 것보다 구 년 혼자 산 이 시간이 너무 좋기 때문에 다시 같이 안 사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에?
그래서 한번 이분이 성향이 어떤지.
성향, 아니, 이분은 밖에서는 호인이야. 그리고 사람 자체가 그렇게 나쁜 분은 아니야. 근데 이제 내가 볼 때는 아내분 사주를 모르니까 아내분하고 상극일 수도 있고, 그러니까 집에 들어와서 어떤 마음의 편안함이라든가 안착감이라든가 이런 게 없을 수도 있고, 그렇잖아.
음, 네. 어, 음,
그러다 보니까 집에서 더 엄했을 수도 있고, 아이들하고의 관계나 와이프하고 관계가 별로 좋지 않아서 그럴 수도 있어.
네.
내가 볼 때는.
음,
이분 사주 하나만 놓고 보면 사주대로 노년은 외롭지만, 아, 이 정도 화려한 삶을 보냈으면 정말.
음, 음.
근데 집에서 왜 그랬어? 아,
그러니까 그게 참,
아, 자식하고 몇 년씩을 안 보고 살 정도면 자식한테도 많이 못, 못 하셨다는 거겠지.
음,
아니면 자식들은 젊어서 아빠가 바깥으로만 돌고 집에 들어와서 좋은 거 못, 못 보고 하면 그거에 꽂혀서 계속 아버지를 그렇게 볼 수밖에 없는 거잖아.
음, 어, 맞아요.
그리고 사신 삶이 바깥으로만 돌 수밖에 없는 삶이셨고.
음,
근데 이렇게 힘든 삶을 사시면서 집에 들어와서는 뭔가 좀 따뜻함이라든가, 물론 부부간에는 베개머리 송사는 아무도 몰라.
음, 그쵸, 맞아요.
아무도 몰라. 응. 지금 현재 이분이 결혼하고 외롭게 살아도 지금이 제일 편안하다고 그러면 이분 나름대로의 결혼 생활도 힘들었다고 봐야 되겠지.
음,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